안녕하세요. 김상희도 주행을 뽀해줘요. 오늘 햄스터를 한번 사봤습니다. 여기는 햄스터 캠핑장입니다. 안녕. 아, 티비 꺼요. 아, 티비 끄, 끌게요. 어, 햄스터. 자, 햄스터 내가 옮겨주려고 했는데 아직,
아직 간식을 잘 안 먹어서 유인을
아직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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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나? 여기 조금만 들어. 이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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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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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리. 이건 자자자자. 자, 이, 이 들어가. 햄스터 못 나오게 자동차를 막아버립니다. 햄스터 이제 못 나올 겁니다. 나오려고 하는 햄스터. 들어갑니다. 아니네요.
너무 길게 하지 말고.
오, 대전홍. 이 풍경을 캠핑장이라고 아는 것인가요? 띠릿! 햄스터 두부 약간 맛보고 지나갑니다. 햄스터야! 햄스터야! 햄스터 위에 다시 넣어줍니다. 햄스터, 햄스터, 들어간 햄스터. 아니었습니다. 햄스터는 좀 어리둥절한 것 같습니다. 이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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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 여기 안으로 놔, 놔둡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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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체 지금 막아놓은 상태입니다. 자, 그만. 자, 안녕!